어, 안녕.
어, 코로나잖아. 그래서 교회에서도 못 모이고 그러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영상통화로 친구 전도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지금 니를 전도하려고 하는데 있다 얘가.
오늘 우리 코로나 때문에 소천지도 못했다 이가. 그래도 우리는 계속 예수님 믿고 예배 드려야 된다.
정말 너 나한테 왜 그래?
너 나한테가 왜 그래? 너 교회 천국 같이 가야 될 거 아니야. 어렸을 때 예수님 믿으면 뭐해? 지금 예수님 안 믿는데.
그래, 예배를 드려야지. 그러니까 내가 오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예수 덕후 새끼.
우리 살리시려고 안 지옥 안 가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셨단 말이야, 세상에.
응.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거든.
응.
3일 만에 부활하셨어.
와, 부활.
다시 살아나셨어. 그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다시 오겠다고 하셨거든. 근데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너희가 믿기만 하면, 아, 예수님께서 그거를 믿기만 하면은 너희가 천국 갈 수 있다고 하셨어.
그래서 너가 지금 코로나가 있더라도 꼭 예수님을 믿고 같이 우리 같이 천국을 갔으면 해서 이렇게 전도를 하는 거야. 그래, 다음에 우리 교회 올 수 있으면은 한번 같이 가자.
푸름아, 우리는 천국과 지옥이 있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고, 아니, 푸름아, 진짜 중요하다니까. 너가 죽고 나서 어디를 갈지를 결정하는 문제야. 푸름아!